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 마력 전기 분무기입니다. 모터는 단상 삼 마력, 헤드, 펌프는 팔십 에이 펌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호스는 기본적으로 십삼 밀리미터 칠십 미터 호스가 감겨 있습니다. 펌프 각 부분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수동 레귤레이터가 있습니다. 사용할 때는 항상 레귤레이터 레버를 내려놓고 올릴 경우 어이구, 물이 토출로 가게 됩니다. 사용할 때는 반드시 내려놓고 사용해야 됩니다. 아래 흡입 호스를 연결하는 흡입구입니다. 레귤레이터 위에 압력 레버는 적당한 압력으로 맞춰서 잠궈주시면 됩니다. 적정 압력은 이십에서 사십 사이에 놓으면 됩니다. 이제 물이 얼마나 멀리 나가는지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일반 노즐이 아닌 고압 특수 노즐을 사용하였습니다. 일반 건에 비해 훨씬 압력이 높고 멀리 나가는 게 장점입니다. 확실히 일반 건에 비해 높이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